용지주, 스칼렛 듀크 감수 중 이미지 공개. 중국 신흥업체 용지주가 중국 디자인 스튜디오 썬데이하비와 협력 제작 중인 스칼렛 듀크의 감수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악마성 드라큘라 느낌으로 꽤나 디테일하고 화려하게 디자인된 녀석인데요. 대략 2달 만에 감수 및 조정이 이뤄졌습니다. 하나씩 변경 및 추가된 사항을 살펴보시죠. 우선 스칼렛 듀크는 일반 모드와 각성 모드 두 가지 형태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가슴의 하얀색 레이스 장식은 메카스러운 디테일로도 제작해 기존 조형과 메카 조형 중 선택 적용할 수 있습니다. 박쥐 조형의 백팩이 추가됐습니다. 백팩인 동시에 박쥐 형태이기 때문에 개별 전시 및 활용이 가능합니다. 본체와 결합 시 각성 모드가 구현됩니다. 또한 고풍스러운 디자인의 지팡이와 블러드 블레이드를 조합해 블러드 사이드, 사신낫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스칼렛 듀크의 우아하고 잔인, 폭력적인 느낌을 살릴 수 있도록 여러가지 소재 파츠로 설정을 구현한 베이스도 제작 중이라고 합니다. 아직 가격, 출시 예정 시기 언급은 없으며 제품 종류는 현재 프라모델 제품으로 파악되네요. 썬데이하비가 디자인을 특색있게 잘 뽑는데요. 과연 일러스트만큼 실물 모형을 뽑아낼 수 있을지 지켜보시죠. 메카코어 인더스트리 100분의 1 카론의 제품 피드백 반영 예정. 현지에서 100분의 1 카론의 현지 리뷰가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메카코어 측이 리뷰에서 지적된 피드백을 반영해 양산품을 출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피드백 관련해 업체 측의 답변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리뷰용 샘플의 뻑뻑하고 타이트한 조립성. 내부 프레임은 본체와 백팩을 지탱해야 하는 중요 부분이어서 결합 및 조립이 타이트하며 이 때문에 내부 프레임 조립 시 손가락이 꽤 아프다고 하는군요. 좋지 못한 조립 경험을 제공한 것에 대해 사과했습니다. 2. 런런의 일부 파츠의 사출 문제. 일부 파츠의 사출 품질이 고르지 못한 문제가 있다고 하는군요. 3. UV 습식 데칼에서 레드 컬러 데칼이 지나치게 많음. 습식 데칼 중 레드 컬러 데칼이 너무 많다는 피드백에 따라 일부 레드 컬러 데칼을 화이트와 그레이 컬러로 수정했습니다. 메카코어 측은 위 세 가지 문제점과 피드백을 반영해 양산품을 수정할 예정입니다. 당초 6월 초 출시 예정이었는데 이번에 나온 수정 조치 반영을 감안하면 출시 시기는 조금 더 늦어질 것으로 보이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창모완, 아스트로 보이 아톰 설명서 오류 수정. 중국 모형업체 창모완에서 아스트로 보이 아톰의 일반 버전과 디럭스 버전 설명서 오류를 수정했습니다. 표기 오류 부분은 총 2개인데요. 일반 버전 설명서 7페이지와 디럭스 버전 설명서 8페이지에 있습니다. 조립하실 때 당황하지 않도록 미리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제로플랜, 스카이 디펜더, 천막에 적용한 하이뉴 헤드 사진 공개. 지난번 V 타이거의 하이뉴 건담에 적용한 헤드 사진에 이어 이번에는 스카이 디펜더에 적용한 헤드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헤드 파츠는 20여 개의 부품수로 구성, 사전 도색을 통해 색 분할되어 있습니다. 관련 사진 공유드리니 참고하세요. 제품 가격은 49위안, 특전으로 키캡 및 헤드 파츠 전시 베이스가 제공됩니다. 업체 미상, 100분의 1 건너 자쿠 워리어, 루나 마리아기, 컨버전 키트을 프라모델화 중. 어떤 업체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한 모형업체에서 중국 레진업체 아이테르가 출시했던 100분의 1 건너 자쿠 워리어, 루마 마리아기, 컨버전 키트을 프라모델화 한다는 소식이 돌고 있습니다. 앞서 YJ랜드의 임펄스 건담이나 하이뉴 건담 등 컨버전 키트이 프라모델화 된 사례가 있기 때문에 사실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컨버전 키트이 2차 창작이긴 해도 결국 저작권은 없는 터라 괜찮은 조형의 레진 키트들을 그냥 가져다 프라모델로 만드는 사례가 늘어나는 모습이네요. 아직은 카더라에 가까운 소식이므로 추후 소식 나오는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V 타이거의 하이뉴처럼 년 단위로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장도모형, 닌자 점명 백유령 버전 공식 사진 공개. 중국 모형업체 장도모형에서 기존 출시했던 닌자 점명의 색놀이 버전으로 점명 백유령, 화이트 고스트 버전 공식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설정상 설원 지역에 매복해 은밀하고 민첩하게 작전을 수행하는 유령 닌자라고 하며 작전 환경에 맞게 전체적으로 화이트 그레이 컬러의 푸른 보석 느낌의 컬러로 포인트를 준 모습입니다. 기존 출시됐던 닌자 점명과 조형 자체는 동일한 대신 컬러 변경과 신규 무장이 추가됐네요. 컬러도 그렇고 여러 부위에 프린팅되어 있던 추후라는 텍스트 대신 새로 디자인된 문양들이 들어가서 깔끔해졌습니다. 제품 정보를 살펴보면 크기는 약 27cm, 출시 예정 시기는 2024년 4분기, 일단 중국 전자상거래 플랫폼 샤오망을 통해 선행 발매될 예정입니다. 색놀이이긴 하지만 장도모형이 또 생산, 출시해야 할 제품을 늘리는군요. 신제품 공개 볼륨만큼은 정말 압도적인데 이거 참 언제 다 출시할 수 있을지 감이 잡히지 않습니다.
모쇼, 탁월 클래스 다케다 신겐 PV 영상 공개. 중국 모형업체 모쇼가 탁월 클래스 다케다 신겐의 출시 정보를 담은 PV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지난번 시네마틱 느낌의 영상도 그렇고 이번 PV 영상도 상당히 고퀄리티로 제작됐습니다. 사실 이번 주 초에 출시 정보와 관련해 영상으로 정리해 올리긴 했는데요. 탁월 클래스의 다케다 신겐이 과거 출시됐던 제품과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품 차이점을 중심으로 간단하게 소개하고 넘어가려 합니다. 일단 기존 출시된 다케다 신겐은 노블 클래스라는 라인업으로 이번 모쇼의 4주년 특별 기획으로 공개된 탁월 클래스와 라인업이 다릅니다. 크기는 노블이 약 27cm 이상, 탁월 클래스 신겐은 약 20cm입니다. 조형 및 디테일에서도 크기가 작아진 만큼 간소화되거나 조정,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업체의 소개에 따르면 크기는 작아졌지만 풀 합금 프레임을 적용해 튼튼한 관절 강도를 통한 안정성, 다양한 포징이 가능한 우수한 가동성을 구현했다고 합니다. 동시에 크기가 작아진 만큼 가격도 절반 이상 낮아졌습니다. 기존 노블 클래스의 가격대는 700 후반 물결표 800위안대였는데 이번 제품은 예약 구매 시 266위안, 일반 구매 시 326위안으로 상당히 저렴하게 책정됐다는 점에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 외 좀 더 자세한 출시 정보 및 PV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전에 업로드한 위 영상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상 금주의 중국 모형 소식이었습니다. 근래 창모완의 아스트로 보이 아톰이 출시되면서 차기작인 마징카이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듯 한데요. 아직 업체 측에서 별다른 동향이 없는 터라 추후 관련 소식 나오는 대로 업데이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바웃하비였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